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오늘 새벽 블룸버그 통신이 빌 게이츠가 문재인 대통령에게 서신을 보내 한국의 SK바이오사이언스가 내년 6월까지 C19 백신 키트를 2억 개 생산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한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한국 매체의 일본판에서도 다수 다루고 있는데요. 이 기사에서는 한국이 선두에 서 있다는 언급은 빠져 있고 외신이라는 점에서 댓글 내용의 뉘앙스가 다르군요. 야후 반응 추천 순으로 나갑니다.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 보실까요?
빌 게이츠는 한국 기업을 포함한 7개 기업에 투자하고 있다. 7개 중에 한두 개 성공하면 된다고 생각할 것이다. 그게 백신 키트를 2억 개 생산할 수 있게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이 된 것이다. C19에 관해서는 어느 나라 어느 기업이든 정말 효과가 있고 부작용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백신을 만들 수 있다면 기쁘다고 생각합니다. 우한에서 관여했던 연구자를 포함한 유명 과학자들이 서둘러 만든 백신이 시기상조라든지 변이를 촉진한다든지 5년 이상 걸릴 거라는 등 발표가 나와 무엇이 진짜인지 알기 어렵습니다. 백신은 인류의 희망입니다. 여러 나라의 다양한 기관에서 연구 중이니 안전한 백신이 빨리 만들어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힘차게 시작하지만 곧 실패할 위험이 있습니다. 빌 게이츠의 투자가 헛되지 않기를 기원합니다. 정말일까? 그런 기술이 있는 나라라고는 생각되지 않는데 지금까지 여러 가지 발표들이 있었지만 무엇 하나 제대로 안 되는 느낌인데 이번에는 그런 종류랑 달라? 그런 기술이 있는 나라라면 노벨상도 탔을 테고 다른 나라로부터 기대를 받고 진짜로 독자 개발할 수 있겠지. 뭐 누구에게나 가능성은 있을 테고 민족의 특성이랄까 국민성을 따지자면 갑자기 믿기지 않는다. 빌 게이츠가 관련되어 있는 시점에서 음모를 의심하지 않는 사람은 적겠지만 만일 진지하게 하고 있다고 해도 백신의 개발은 제1, 2상과 제3상은 완전히 다릅니다. 백신 개발 기사를 쓴다면 그 단계나 백신 타입, 다른 개발 상황과의 비교를 기재해야 할 것입니다. 단지 수상한 사람과 수상한 나라가 결탁하고 있는 것처럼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동물 실험 소식도 들리지 않는데 내년 6월에 2억 명분 공급이 가능하다고 공표하다니 빨리 개발해봐라. 임상시험 따위 적당히 승인하려나. 보통의 프로세스라면 무리하잖아. 왜 한국에 투자했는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다.
C19 백신이라니 아직 만들 수 있을지 어떨지도 모르는데 이런 기사를 내보내면 백신이 곧 반드시 실용화될 거라고 착각하는 사람이 생길 것 같아요. 한국은 과거에 사스, 메르스 등이 만연했었지만 백신을 개발한 적은 한 번도 없었다. 이번에도 기대하지 않는 게 현명하다. 가능성, 지향하다, 협의하다. 이도저도 정해져 있지 않죠. 그야 누구에게나 가능성은 있겠죠. 그것을 굳이 기사로 삼는다는 것은 상당히 약해져 있다는 뜻인 거겠죠. 지지율 저하를 타개하기 위한 자화자찬 기사다. 예전에 방역을 이용해 감쪽같이 선거에서 승리를 챙겼다. 다시 전화하는 사진이 나오지 않을까. 게이츠는 몇 개나 투자하고 있지? 백신 2억? 한국 대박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마지막에 가능할 수도 라는 희망적 관측. 빌 게이츠는 문재인과 한국의 어느 부분을 믿고 투자를 결정했을까? 명경영자가 이제는 미경영자가 되었는가? 빌 게이츠 씨도 딱한 사람이네요. 한국 사람들은 빌 게이츠 씨에게 감사도 하지 않고 한국의 기술은 세계 제일이라고 자랑을 시작할 겁니다. 2억 개도 가능, 불가능하죠. 언제나 자화자찬뿐입니다. 한국에서의 백신 시험 이야기는 들어본 적 없습니다. 한국산 백신은 무서워서 사용할 리 없어요. 음모설이 많은 빌 게이츠와 관련되어 있다니 더욱 그렇습니다. 돌쇠 한마디. 애써 현실을 부정하는 모습들 보니 내심 다 놀란 모양입니다. 짐 로저스의 빌 게이츠까지 왜 다들 그러냐 싶고 서운하겠네요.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